플라잉 스타트 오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장수영, 이 번 신현경, 삼 번 황만주, 사 번 황동규, 오 번 김종민, 육 번 조성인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. 소개양주 기록에서 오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오, 육 번 선수들이 어제 일 승씩 가져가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보여줬습니다. 승률 연대 삼 연대 백, 백, 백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. 두 선수 가운데 최소한 한 명의 선수는 승률 백 퍼센트의 벽이 무너질 텐데요. 두 선수가 아닌 네 명의 선수들 가운데 일 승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현재 바람의 방향은 이 턴 마크에서 일 턴 마크 방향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일, 일, 이 턴 마크 모두 등바람이 현재 강하게 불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턴 마크 쪽은 좀 더 강하게 불고 있고 일 턴 마크는 그에 비해서 등바람의 강도는 좀 떨어집니다만 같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대열을 갖춘 선수들의 시선은 대시계판을 향해 있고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곧 시작됩니다. 속도를 올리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오 경주 남은 시간 사 초 전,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오, 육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초주 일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대열 앞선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의 김종민, 오 번의 김종민 선수가 일, 사 번 틈을 노리면서 선두로 올라선 이래로 현재 뒷자리 사, 일 번, 일, 사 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초주 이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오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일 번, 오, 사, 일. 하지만 안, 바깥쪽 일 번의 장수용 선수가 사 번의 황동규 선수를 부지런히 쫓고 있습니다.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 번의 김종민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할 때 뒤쪽 사 번 이어서 일 번의 장수영 선수가 뒤쪽 주춤하면서 사 번의 황동규 선수가 이 위권에 더 자리를 굳혀가고 있습니다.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 번의 김종민 올 시즌 연승을 가져가는 오 번의 김종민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. 오 번 김종민, 이어서 사 번, 일 번, 삼, 육, 이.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